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차 하이브리드 차량 렌트 견적 준비하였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 현대자동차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크리미 화이트 펄, 내장 블랙이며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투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파킹 어시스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퀄팅 천연 가죽 시트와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사천이백칠십팔만 원, 렌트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 무보증 기준 월 렌트료 오십구만 천이백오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오십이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시고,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삼십사만 이천이백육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오 인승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어비스 블랙 펄, 내장 라이트 베이지 투톤 모델이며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투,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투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오천칠십만 원입니다. 렌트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 무보증 기준 월 렌트료 육십팔만 오백칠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시고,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육십만 이천사백칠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삼십팔만 오천육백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더뉴 팰리세이드 가솔린 삼 점 팔 칠 인승 캘리그래피 안내드리겠습니다. 외장 색상 크리미 화이트 펄, 내장 브라운이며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오천백팔십오만 원, 렌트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 무보증 기준 월 렌트료 칠십육만 천육백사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시고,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육십팔만 천육백칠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사십오만 구천칠백칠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현대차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일 점 육 라운지 칠 인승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크리미 화이트, 내장 라이트 그레이이며 옵션으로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빌트인 캠 투와 컴포트 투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사천칠백팔십구만 원, 렌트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 무보증 기준 월 렌트료 칠십사만 삼천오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시며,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육십육만 구천이백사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사십육만 사천삼백삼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마지막 모델로 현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일 점 육 라운지 구 인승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어비스 블랙 펄, 내장 라이트 그레이, 옵션으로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와 빌트인 캠, 컴포트 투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사천육백육십삼만 원, 렌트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이며 무보증 기준 월 렌트료 칠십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육십오만 오천팔백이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시고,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사십오만 육천삼백삼십 원에 렌트 진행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현대차 하이브리드 차량 렌트 견적 설명드렸고요. 차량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저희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견적으로 렌트 진행할 수 있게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